여기는 경남 밀양시 상동면입니다. 여러분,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여유로운 생활을 원하시나요? 오늘은 밀양 IC, 시내와도 가까워 접근성이 좋으면서도 조용하고 한적한 마을 내 자리하고 있는 1, 2인 가구에 어울리는 예쁜 소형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마당은 디딤석으로 예쁜 화단을 조성해 두셨습니다. 겨울이라 다소 썰렁한 모습이지만 봄이 오면 어느새 초록으로 풍성해진 모습을 볼 수 있겠죠? 구역이 나뉘어 있어 한쪽은 텃밭으로 활용도 가능하겠습니다. 뒤에 작은 창고도 있어 농기구나 잘 사용하지 않는 물품 보관하기도 좋겠습니다. 실내는 방 한 칸, 욕실 한 개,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. 예쁜 식물들과 고가구들이 조화를 이루며 거실을 마치 작은 홈카페처럼 꾸며놓았습니다. 주방은 냉장고가 3대, 세탁기까지 설치가 되니 꽤 여유 있는 공간임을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. 틈새에 수납장도 만들어 두셔서 냄비나 그릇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 조용하고 한적한 마을 내 위치한 예쁜 소형 전원주택이었습니다. 아담하고 정갈하게 가꾸어진 우리 집은 은퇴 후 노년 생활을 여유있게 보내기에 딱 좋은 집이 되겠습니다.
매매가는 1억 2,800만 원입니다. 밀양당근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현장 안내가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